근육 감소는 질병입니다. 여러분, 근육이 빠지는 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질병코드 M62.84 정식 질환입니다. 의학계에서는 이를 근육 파산이라 부릅니다. 종아리 둘레가 32cm 미만이라면 이미 시작된 겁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당분 저장소입니다. 근육이 사라지면 인슐린 저항성이 붕괴되어 당뇨와 심혈관 쇼크가 옵니다. 전 세계 전문의들이 강조하는 핵심은 류신입니다. 근육 합성을 스위치를 켜는 이 성분 없으면 운동해도 소용없습니다. 의사의 처방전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일 아침 삶은 계란 두 알과 유청 단백질 한 잔. 이것이 의사들이 권장하는 근육회생 처방전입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기 전 이 의학 정보를 소중한 분들께 지금 바로 공유하십시오.